인생을 서서히 바꿔주는 딱 세 가지 습관. 운동, 언어, 독서. 하루에 한 시간? 이게 많다면 삼십 분, 아니면 십 분이라도 매일매일 하다 보면 인생이 바뀝니다. 우리가 살면서 의식주, 입는 거, 먹는 거, 사는 거가 중요하지만 이런 것들은 육체적인 풍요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오랫동안 끌고 가고 오랫동안 누리고 그 삶 속에서 얼마나 더 행복하고 지금의 상태보다 조금씩 더 나아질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이고 좋은 습관 세 가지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운동입니다. 무언가를 성공해 본 경험이 없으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운동을 정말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의 이치가 단시간에 무언가를 빠르게 이루는 것을 허락하지를 않습니다. 이 운동도 마찬가지인데요. 내가 그동안 묵혀있고 약해졌던 그 몸이 단기간에 회복되고 좋아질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꾸준히 반복하는 이 노력, 매일 삼십 분씩, 십 분씩, 한 시간씩 운동하는 이 습관들은 하루 이틀 만에, 일주일 만에, 한 달 만에는 눈에 띄는 변화를 주진 않지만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결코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몸이 변화되는 걸 떠나서 몸이 변화되면서 얻는 수많은 내적 요인들, 자신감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내 몸이 좋아짐으로써 생기는 무언의 자신감도 있지만 그뿐만이 아니라 내가 몸을 변화시켜 봤다, 나를 잘 통제해 봤다라는 그 핵심 믿음이 마음에 생기게 되면서 이 운동을 통해서 첫 단추를 꿰었던 거를 또 다른 분야에서 내가 하는 일, 내가 하는 무언가에서 나는 한번 해본 사람이니까 라는 게 이미 머릿속에 각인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성공 경험이라고 하죠. 그래서 꼭 운동을 첫 스텝으로 시작해서 나는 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그 강한 믿음을 계속 마음에 축적시켜 나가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런 생각하시는 분 계실 수도 있어요. 나는 돈이 없어서 헬스장 갈 돈도 없고 혼자서는 운동을 못하니까 피티를 받아야 되는데 피티는 너무 비싸고 이러면서 막 이러쿵 저러쿵 하시죠. 핑계입니다. 그냥 하세요. 그냥 그냥 하십시오. 나가서 달리기를 시작해봐도 좋고요. 집에서 푸시업을 해도 좋고요. 푸시업 하다 힘이 더 생기면 턱걸이를 해도 괜찮고요. 계단 오르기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냥 뭐라도 시작을 하십시오. 뭔가를 스타트를 끊는 게 중요합니다. 그냥 하십시오. 아, 여기서 뭔가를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경로라는 게 생겨요. 스타트를 하면은 한 길로 그냥 쭉 나가서 목표점까지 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우리는 수많은 갈래를 만나게 됩니다. 가면서 놓여질 선택지에 대한 기대를 가지세요.
내가 지금은 할 수 없는 거를 그때 가면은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안 되는데, 단어 공부도 똑같죠. 이 언어 공부도 똑같아요. 내가 지금 언어를 구사할 수가 없어. 근데 단어도 몰라. 그럼 당연히 단어 공부부터 시작을 해 나가다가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언어를 뱉을 수 있는 기회가 또 생기기도 합니다. 아니면 해외 여행을 통해서 어떤 새로운 경험이 침투하게 되면서 더 강한 동기부여가 생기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꼭 열린 사고를 가지면서 앞으로 지금은 못하지만 나중에 할 기대를 가지고 해나가는 것도 하나의 일을 꾸준히 지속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둘째는 언어입니다. 언어라고 하면은 외국어를 떠올리기가 쉬운데 외국어를 공부하는 것도 물론 굉장히 좋아요. 이 좋다라고 하는 이유는 내가 평소에 구사하던 언어와는 다른 표현들이 그 나라의 문화에 맞춰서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 폭이 증가됩니다. 이 말뜻을 잘 이해하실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할 말들을 또 곰곰이 살펴보면은 이 말뜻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른 언어를 구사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구사 말고 이 언어를 가지고 얘기했을 때 모국어, 내가 지금 쓰는 말, 언어를 개선해 나가는 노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옛말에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말뜻을 잘 생각해보면은 내가 말을 잘 해야 상대방도 말을 잘 하고 상대방도 나한테 말을 잘 해줘야 나도 그 사람에게 말을 잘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상대방이 나한테 쓴 언어가 물론 그것까지도 내가 통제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그 사람이 나에게 말을 줬을 때 그 말을 받아들이고 순화해서 다시 말을 꺼내는 거. 두 번째는 내가 처음부터 말을 어떻게 스타트를 끊느냐, 이거가 진짜로 인간관계건 일이건 많은 것들을 레벨업을 그냥 시켜주는 계기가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 언어 능력을 어떻게 기를 수 있느냐? 물론 책을 많이 읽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일단 점검부터가 시작입니다. 내 언어를 살펴보는 것부터가 시작이에요. 그래서 일기를 써보는 게 그렇게 좋습니다. 일기는 순간적으로 뇌에서 바로 입 밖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을 곰곰이 정리해서 글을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내 생각을 글로 표현하면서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글을 풀어나가는지가 눈에 보입니다. 처음에는 안 보이겠죠, 당연히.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가 그 상황에서 어떤 생각과 어떤 감정을 가지고 글을 썼었는지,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내가 매일매일 이런 스택을 쌓아온 상태에서 어, 나 좀 성장한 것 같은데 한 상태로 또 그때를 보면은 아, 그때는 내가 결국에 그 상황에 고립되어서 이렇게까지밖에 생각을 못했구나. 아, 내가 그런 상태에서 아주 합리적이고 좋은 선택을 할 수가 있는 힘이 있었구나. 아, 근데 왜 지금의 나는 왜 그렇지? 이렇게 서로를 비교해보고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정도까지의 메타인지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 언어를 살펴보고 그리고 그 언어를 계속 디벨롭 해나가는 과정, 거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외국어 공부, 외국어를 배우면은 엄청 달라요. 표현 자체가 달라요. 감정을 그냥 감정이 그냥 생길 수도 있는데 영어의 표현에서는 get, 뭐 얻기도 하고요. 아니면 그냥 오감을 통해서 느껴지기도 하고요. 뭐 다양하게 더 깊게 이 언어의 폭이 섬세해지면서 기술이 되는 거예요. 언어의 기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언어도 어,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독서예요. 독서의 중요성은 앞뒤를 다 자르고 그냥 관심 분야의 책들을 읽어보세요. 이게 뭐 자, 좋은 책, 자기계발서를 읽어라 이런 것들은 너무 큰 의미가 없어요. 내가 그냥 잘하고 싶은 거에 대한 책을 읽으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연애에 관심도 많으시고 요즘 사실 관심사가 그런 것들이잖아요. 그러면은 잘하고 싶으면은 그거를 그냥 진짜 한번 파보세요. 이 페이커라는 이 유명하신 분께서도 책 읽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고, 또 한편으로는 그 자청이라고 엄청 유명하신 역행자 책 하신 분도 게임을 잘하기 위해서 공략집을 그렇게 팠다고 합니다. 공략집을 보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니까 당연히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보다 빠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이 책을 관점으로 얘기하면은 이 책을 쓰신 분은 이미 그 분야에서 성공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 게임 자체를 개발하신 분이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아무리 뭐 열 시간 부딪혀 보는 것보다 그냥 한 시간 책을 읽어보는 게 낫다라는 거죠. 물론 이 책만 붙들고 있으라는 말씀이 아니지만 이거를 병행할 때 선, 책, 후, 액트. 그러면 아 진짜 잘할 수밖에 없어요. 이 배틀그라운드에서도 게임 막 들어가기 전에, 전 게임을 하지 않아요. 근데 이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을 보면은 막 날아가서 이렇게 내려간 다음에 맨몸이잖아요. 그럼 뭐예요? 바로 맨주먹 싸움 안 하죠. 파밍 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도구를 찾아야 돼요. 타이탄의 도구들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나한테 맞는 그 도구를 내가 원하고 내가 좋아하고 내가 잘하는 거를 찾아서 끄집어낸 다음에 그 도구를 가지고 이제 이기는 겁니다. 싸우는 거예요. 그런 단계가 필요합니다. 그게 전 독서라고 생각을 해요. 독서. 그리고 그거를 얼마나 오랫동안 끌고 가느냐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조금 더 경쟁력을 갖추는 그 부분이 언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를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천이십오 년이잖아요. 저도 이십 대의 진짜 마지막입니다. 내면을 가꾸기 위해서 한 칠 년을 막 달렸던 것 같습니다. 칠 년을 그냥 막 달렸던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는 뭐 경제적인 부분들을 점프시켜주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삼십 대를 코앞에 둔 상태에서 그때의 노력들을 생각해 보니까 순서는 다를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게 아, 너무나도 필요했고 너무나도 잘했다라고 제 스스로에게 칭찬을 해주고 싶을 정도예요. 엄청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현 시점이 잘 풀리지 않으실 수도 있고 올해가 걱정이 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냥 관망하고 있으면은 해결이 안 돼요. 그냥 해야 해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만 그 남는 시간을, 그 조급한 시간을 한번 가득 채워보세요. 그러면은 저는 칠 년, 팔 년이 걸렸는데 어, 더 앞당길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좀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쪼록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댓글까지 담가주시면 힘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